네 그래서 이거 한번 해보세요 네, 그리고 이거 한번 찍으세요 촬영하나? 찍고 있어서 아까워 그리고 이거 트리거 리셋, 리 그래? 안팎리고 릴리스? 그 트리거 리셋 트리거 리셋 예 여기? 예, 여기 안에

If we put the gas inside and put the bullet, yes. then you can, it will go back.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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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s, well, the real one is the reset is Because we don't have you know real gas and the, and the bullet, so you don't, you cannot be back. 나분 후에 캐싱 쌓아 아니요 캐릭터 뒤로 가 봐. 아 노노노 어들어가 저쪽으로 조금 붙여주세요 <laughs> 이제 시작한다. 요해 보게 되면. 근 저희 팀원 모두 서 만지고 계십니다. 음. 슬라이드 무게를 음. 만져 볼게요. 슬라이더가 비춰져. 밑에. 묵직합니다. <웃음> 묵직하고 코딩 모즈를 집어 댔거든면이거스프링로 세죠. 이 i s s made by aluminum. t h s s p r i n s a d e o n g e c e オンピース。オンピースオンピースのカッカーでるんかオープンス。ダイヤーシゴ。オープンス。ダイヤーシゴ。オープンス。オープンス。オープンス。 블로그 엔진이 굉장히 깁니다. 지금 보시면 검지 하나 정도 되는데, 로딩 로즐 뒤로 재껴보니까오무링이두 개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로딩 로즐 스프링도 굉장히 셉니다. 세서 니다 이건 아이센스가 받았던 정식으로 만들어졌습다 원피스를 만들었습니다. 이 정식은 전기의 힘을 강화시켜줬습니다. 도료 환불해주세요. 도료? 도료 해주세요 보시면 이거 원피스로 다 이제 제작이 되어있고, 그 다음에 기본 정밀 발입이지 전화기 발에 닿이 발은 프리시즌 발이야? 프리시즌 발이 다이아메라야 여기에는 대만이 있잖아 6배리메라야 6배리메라야? 6배리메라야 약 들었을 때 어, 실총 무게와 거의 5파운드. 비슷하다고 저는 느꼈어요 실총 무게와 거의 비슷하다고 느끼고 한번 트리거를 한번